오늘의 큐티 말씀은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제목, 꺼지지 않는 제단불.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위기 육 장 팔 절부터는 앞에서 언급하였던 번제와 소제를 소개하고 있는데 제사장의 관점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육 장 십구 절부터는 제사장을 세울 때 드리는 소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일 장 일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는 어디까지나 사람들, 백성들의 입장에서 언급하였다면 육 장 팔 절부터 칠 장 삼십팔 절은 하나의 단위를 이루어 설명하는데 제사를 진행하는 제사장의 입장에서 상세하게 설명하는데 반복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번제를 드릴 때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마다 나무를 올립니다. 소제를 드릴 때에는 고운 가루를 태워서 드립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은 것은 제사장들이 먹게 됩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은 번제에 대한 지침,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은 소제를 드리는 지침, 팔 절부터 십삼 절에서 번제를 드리는 규례가 나옵니다. 이러한 제물들에 대한 일반적인 규례들은 레위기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단에서 항상 타오르는 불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리는 영원한 예배를 상징하였습니다. 구 절에서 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는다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제물을 받으신다는 의미로 볼 수 있으며 또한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것처럼 불은 백성들과 함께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번제를 위한 불이 꺼지지 않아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온전한 번제처럼 드려야 합니다. 또한 꺼지지 않는 불처럼 언제나 우리의 기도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에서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옷으로 하체를 가려야 합니다. 제사장은 제단 위에 불태운 제물의 재, 타고 남은 제물의 재를 가져다가 거두어서 제단 곁에 두고 그런 다음에 입었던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거둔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가라고 합니다.
십삼 절에 항상 타오르는 불은 하나님께 드리는 영원한 예배로 볼 수 있습니다. 주일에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한 주간 내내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은 소제를 드리는 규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이러한 예물들에 대한 일반적인 규례들은 레위기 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서 제사장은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을 지어서 기름과 유향을 얹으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념물로 곡식 제물을 제단 위에서 불살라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향기로운 냄새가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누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빵을 만들 때 밀가루에 섞어 반죽이 되게 하는 발효제입니다. 구약에서는 누룩이 있는 빵을 제물로 드리지 못하며 무교절 기간에는 먹지도 못합니다. 누룩은 대개 나쁜 뜻에서 크게 퍼져서 사람들에게 해를 주는 숨은 힘의 상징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는 외식하는 자로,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 그리고 십육 장 십이 절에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가르침 또는 예수를 반대하는 이유 등의 뜻을 가집니다. 십팔 절에서 하나님께 드려진 화제물은 이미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 되어서 자격이 되지 않는 사람은 먹거나 손을 대어서는 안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엄격하고 세밀한지 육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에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지면 거룩해지는 것에 대해 사람들은 도리어 해를 받을 수 있다는 위험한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후대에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옮길 때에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소들이 날뛰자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잡음으로 인하여 죽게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거룩한 물건에 닿으면 거룩해지기 때문에 특별한 관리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셨습니다. 선택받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거룩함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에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고 하였는데, 또는 다른 사람이 이를 만지면 누구나 그 거룩함으로 인하여 해를 받으리라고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 다루고 있는 문제는 이십 절 상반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기름 부음 받을 때에 드리는 단 한 번의 제사가 아니라 대제사장이 항상 드리는 소제입니다. 보통 소제물, 곡식 제물과는 달리 여기에서 말하는 소제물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 분량에 대해서는 오 장 십일 절의 경우와 일치하게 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백성이 드리는 소제, 곡식 제물이 때로는 양식이 되기도 하지만 제사장의 모든 소제물은 완전히 태워 드려야 하고 먹어서는 안 되는 규정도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작은 제사라고 할지라도 제사장은 정해진 규례에 따라 음식을 먹을 수도 있고 영원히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이 분명히 구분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작은 손길을 느낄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소제, 곡식제물 가운데 일부를 제사장의 몫이 되게 하여서 생계를 유지하게 했습니다. 오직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데 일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번제단에서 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이 불을 하나님이 함께 계심으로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또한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의 기도라는 의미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나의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께 꺼지지 않는 불에 제물을 태워드려야 하는 것처럼 나의 삶의 전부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성소에서 일하는 제사장의 양식은 소제물, 곡식 제사 제물과 속죄 제물 가운데 정해진 몫을 받아서 생계를 유지합니다. 레위 지파는 땅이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를 통해 살아갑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책임져 주신다고 보는 겁니다. 후원자님들의 기도로 후원으로 살아가는 선교사님, 간사들을 보며 하나님께서 이들을 지켜주시고 채워주심을 보게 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번제단에서 피어오르는 영원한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매일매일 나의 삶에서 드려지는 기도의 불도 꺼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의 고백이자 하나님께 간절한 나의 간구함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고자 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기도, 찬양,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기억하며 지속적인 관계가 유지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